2023년 5월 22일 월요일. 오늘 원숭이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만큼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새로운 일의 추진이나 중요한 사안의 결정은 한 발짝 물러서 재점검을 해보세요. 서두르지 않는 여유로움이 승패를 좌우하겠군요. 2004년생. 오늘은 공부가 진심 지겹군요. 막히는 문제들도 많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직장인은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가 넘치는군요. 친구들과의 만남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어요. 1992년생. 젊은 혈기로 인해 직장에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자제력을 기르고 성실하게 움직이면 인정받을 거예요. 애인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에너지를 충전받을 수 있겠군요. 1980년생. 몸과 마음은 바쁜데 큰 이익이 따르지 않는군요. 잠시나 자신을 뒤돌아보며 가족과 의논해보세요. 생각지도 못한 아이디어와 해결점을 찾을 수 있어요. 1968년생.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겠군요. 사방에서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 발 빠르게 움직여 대응해야 해요. 적극성이 빛을 발하니 최대한 많이 물건을 잡아두는 것이 유리해요. 1956년생. 몸도 마음도 지치는 하루를 보내지 않으려면 절대 누군가를 탓하지 마세요. 무거운 마음은 내려놓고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점검하세요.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이렇게 오늘 원숭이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